윤 정부가 지난 십육 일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고 통신비 정책 부분에서 어르신 청년 특성에 맞는 파이브지 요금제 등을 출시를 유도하는 정책을 세운 것으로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정부는 저렴한 어르신용 파이브지 요금제 출시를 확대하고 청년 맞춤형 데이터 혜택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파이브지 가입자 수가 이천삼백만 명을 넘어서면서 요금제 다양화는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지난 사월 말 기준 국내 파이브지 가입자 수는 이천삼백사십칠만 천백이십오 명으로 전체 이동통신 가입자 중 파이브지 가입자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삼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최근 삼 년간 파이브지 이용자들의 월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이십육 지비인 것으로 비춰봤을 때 데이터가 너무 적어서 못 쓰거나 너무 많아서 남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다음 달 칠 일 통신 삼 사 수장들이 이종호 과학기술통신부 장관을 만나 중간요금제와 관련한 이야기를 나눌 것으로 알려졌지면서 칠에서 팔월에 새 요금제를 공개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업계 다른 관계자는 막판까지 통신 삼 사 간 금액과 데이터 제공량의 최적점을 찾는 치열한 눈치싸움이 벌어질 전망이라면서도 장관과 통신 삼 사 씨이오의 첫 간담회가 있을 칠월 초에 중간요금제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